Good morning. 요거는 닭가슴살 소시지 청양고추 맛. 이거는 단호박 맛차. 요 블랙 plain. 요 물. Good morning. 코로나가 뭐길래 이토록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걸까요? 동네 잠깐 마스크 끼고 나왔습니다. 한 외출 안 한 지 한 이십 일 됐나요? 그래도 잠깐 잠깐 마스크 끼고 동네는 산책하게 되더라고요. 음, 마스크 없인 나갈 수 없는데 답답해서 한번 나왔습니다. 심지어 날이 따뜻해지고 있는데 얼마나 사람들은 힘들까? 모두 힘냅시다.
아이고, 우와, 이건 뭐야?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 좀
어니언 머스터드 소스? 아, 그냥 뜯어 먹으면 돼. 국물을 꼭 버리라고 그러냐? 무땅, 무땅. 하, 이거 뭐야? 쿠폰도 주는 거야? 열두 개 모으면 허브 순살 치킨 한 마리를 준다는 거네. 열두 개는, 일곱 개는 별난 감자를 준대. 이게 허브 순살이네?
음.
올. 이거, 그거, 그거. 어, 맛을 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또.
오빠 조심해.
아, 배가 고팠어요, 여러분.
누구랑 얘기한 거야? 이거 다 흘려놓고서.
제가 이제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안 나와. 그냥 먹어.
감사합니다.
음.
이제 먹기 전에 치킨 국물을 한 모금.
음. 왜 저럴까? <laughs> 얼굴 안 나온다니까. 진짜 왜 이상한 짓을 하고 그래.
맛있어요.
뭐라는 겁니까?
자, 이거를 음,
상태가 안 좋아요. 어차피 얼굴은 안 나오고 치킨만 나와요. 와, 이거 순살 이거 맛있겠다.
맛있어.
음. 순살은 처음 먹어본다. 여기서 그 허브, 그지? 이거 다 흘리고 있어. 음. 음, 맛있다. 얼굴 나오게 찍어줄까요?
아니, 음, 컵.
모르는 일이에요. 그냥 마셔요.
음. 순살 되게 맛있는 거 아니야?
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순살 지금 두 개째 먹고 있다. <laughs> 나도 콜라 먹을래. 활력 봐.
음.
<laughs> 쫓겨났다.
아, 다 맛있네, 이거.
응.
여기는 땅땅치킨이 제일 맛있네.
응.
귀싸대기 맞는다. 무서웠어. <laughs> 방금 귀싸대기랬어. <laughs> 아야야. 강영우. <laughs> 칠뜨기. <laughs>
가장 많이 쓴 팀이 이긴가?
몰라? 합산 금액이 많은 팀.
축하드립니다.
어, 돈 많이 썼나 보다.
자, 금액 공개합니다. 만 이천 원 대 팔천 원.
팔천 원. 헐. 팔천 원밖에 안 썼어? 음. 배부르다, 이제. 아빠 많이 먹어.
민기 실컷 먹어.
맞아, 실컷 먹었어. <laughs> 두 개. 아빠. 와, 배불러. 짱, 짱 맛있어. 짱맛.